네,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. 여기는 부전역입니다. 우리 열차는 부전발 순천으로 가는 무궁화 천구백사십오 열차입니다. 사량으로 대기했습니다. 지금 백육십일 번째입니다. 백육십일 번째입니다. 좌석 방향이 달려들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여섯 시 오십이 분에 출발하는 순천행 무궁화입니다. 저희가 부산역에 제 시간보다 앞서가는 열차와 늦게 운전하는 관계로 정시보다 구 분 늦게 다섯 시 사십이 분에 도착했습니다. 정해진 시간보다 지연되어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해 죄송합니다. 자, 팔이오팔입니다. 팔이오팔이면 팔이오팔입니다. 작년에 십이월 이십구일부로는 정기경합차로 운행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